잠 푹 주무시나요? <laughs>
잠에는 좀 푹 자는 편입니다.
우리가 잘 먹는 것도 중요한데 잘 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숙면을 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충분한 시간을 수면하시는 것도 중요해요. 우리가 잠을 못 자게 되면 코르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나오게 돼요. 스트레스 호르몬이거든요. 이게 많이 나오게 되면은 피부 노화의 주범이 됩니다. 이것들이 만성 염증을 유발하고 또 주름이라든지 피부 탄력 저하, 노화를 다 일으키게 되거든요.
잠이 그러면 엄청 중요하겠네요.
그렇죠. 잠을 자는데 아까 얘기한 두 가지, 충분한 시간과 그리고 숙면, 딥 슬립 하셔야 됩니다. 특히 중요한 게 그 잠자는 시간대거든요. 우리가 11시에서 새벽 2시까지를 황금 수면 시간대라고 불러요. 애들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우리 그 시간에는 꼭 애기들 재우잖아요. 그때 성장 호르몬이 많이 나온다고 해서. 근데 우리가 성인이 될수록 그 성장 호르몬의 분비량도 줄어들게 되는데요. 이때 우리가 성인이 됐을 때도 충분한 그 시간에 숙면을 취하게 되면 호르몬도 좀 좋은 호르몬이 많이 나오게 되고, 그리고 또 충분한 수면을 통해서 스트레스 해소와 신체 이완이 되면서 여러 가지 좋은 호르몬들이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시간에는 꼭 잠을 좀 푹 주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